반갑습니다. 팔월 이십일일 조건검색식 오늘 종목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시장이 금요일이었는데요. 오늘도 어, 시장이 그렇게 썩 좋지만은 못했습니다. 예, 좋지만은 못했고, 자, 오늘 먼저 지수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코스피, 코스닥은 뭐 약간씩 올랐습니다. 약간씩 올랐는데, 어, 일단 뭐 코스피 중에서 대형주 위주로만 지금 올랐기 때문에 실질적인 어, 우리 개미들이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은 좀 더 마이너스 어, 하락을 좀 더 많이 했다 보시면 됩니다. 예, 그렇게 보시면 되고, 어, 다행히 뭐 어제 같은 투심은 뭐 일어나지는 않았지만 지금 뭐 코로나가 뭐 다시 또 유행을 하고, 또 우리가 이제 날씨가 이제 여름이 끝나고 겨울이 다가오면 이게 독감하고 같이 와버리면 어, 좀 더 어, 시장이 좀 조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올해 또 말에는 트럼프 대통령 또 선거가 있지 않습니까? 예, 그렇기 때문에 어, 이거저거 뭐 합치면 음, 시장이 그렇게 뭐 크게 상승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고요. 어, 계속 뭐 이 선에서 유지는 할 것 같은데, 다행히 일 차 예방접종, 즉 삼월 달에 코로나로 인해서 어, 시장이 한번 크게 하락을 한번 했기 때문에 어, 그렇게 또다시 큰 하락은 오지 않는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예, 지금은 어, 매수를 하실 때 어, 수익 실현을 적절히 좀 해주시는 게 낫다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가지고 있는 개인 종목들 어, 수익 실현을 조금씩 해주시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오늘 또 특이한 종목, 어, 특이 종목은 아니죠. 저희가 했던 어, 오늘 한가 갔는데 종목이 생각이 안 나요. 아, 엑세스바이오. 자, 엑세스바이오는 저희가 사천육백 원대 들어가서 오늘 수익률이 천이백 퍼센트 나왔어요. 수익률이 천이백 퍼센트. 일억을 사놨으면 십이억이 된 거죠. 근데 오늘 하한가 갔습니다. 아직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일단 뭐 지금 뭐 원금은 뺐기 때문에, 예, 원금은 뺐기 때문에 뭐 아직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나머지 수익금으로 지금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. 자, 오늘 첫 번째 종목부터 이제 확인하겠습니다. 시황은 이 정도로 하고, 어, 조건 검색식은 매일매일 수익이 가능합니다. 매일매일 가능하고 일종의 길라잡이입니다. 길라잡이 아시죠? 길라잡이. 길을 가르쳐주는 길라잡이인데, 우리 코스피 코스닥의 종목이 대략 한 이천오백 개 정도 어, 된다 보시면 됩니다. 그보다 좀 작을 거예요. 매일매일, 아, 매일매일은 아니고요. 매달 상장하는 종목이 나오고, 어, 거의 매달 상폐하는 종목이 나옵니다. 그런데 지금 상장하는 종목이 더 많아졌죠. 예, 더 많아졌어요. 어, 상장을 열 개 하면 상폐도 열 개가 이래 돼야 시장이 이제 이게 균형이 맞지 않습니까? 근데 지금은 상장 열 개 하면 상폐는 두 개, 세 개, 어, 나머지는 뭐 그냥 정지 뭐 이랬습니다. 종목이 계속 많아진다는 말이에요. 쉽게 역설적으로 이야기를 하자면. 그렇죠? 종목이 계속 많아지는 겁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근접할 수 없는 뭐 백만 원짜리 뭐 엘지 생활, 엘지 생활건강인가? 예, 이런 뭐 백만 원짜리 이런 거는 매매하기가 어렵고요. 그렇죠? 어, 수량도 뭐 작을 뿐더러 열 주 사면 뭐 천오백만 원 이런 거는 어렵고, 우리 개인 투자들이 수익을 내는 거는 거진다 대부분이 코스닥입니다. 코스닥. 급등락이 많은 코스닥. 뭐 물론 요즘에 코스피도 수익이 나긴 하는데 거진다 팔십 퍼센트는 코스닥이라고 보시면 돼요. 여러분들 지금 가지고 있는 게, 자, 해서 어, 팔월 이십일일 지금 녹화를 어, 두 번 합니다. 두 번. 아, 첫 번째 했던 게 녹화가 안 돼 가지고, 예, 녹화가 안 돼, 녹화 중간에 끊겨 버렸어요. 그래서 다시 녹화를 합니다. 지금 보시면 다 써져 있죠. 팔월 이십일일 거. 예, 팔월 이십일일 이렇게 나왔습니다. 어, 지금 녹, 지금 방송하는 게 두 번째 녹화예요. 첫 번째 녹화가 어, 좀 잘못돼 가지고 녹화가 하나도 안 됐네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어, 지금 이렇게 지금 다 되어 있습니다. 예, 하시, 하면서 저희가 벌써 다 했고요. 어, 일단 결과적으로 좀 이렇게, 어, 하, 제가 좀 당황스럽네요. 이런 경우가 처음이라서. 어, 오늘 메가엠디가 한번 잡혔고요. 예, 메가엠디는 어저께 잡혔는데 오늘 또 잡혔어요. 예, 그래서 어제 사신 분들이 수익을 제대로 못 냈으면 오늘 시원하게 날 수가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오공, 오공이 잡혔어요. 예, 두 번째 오공, 세 번째 우리들 제약, 예, 세 번째 우리들 제약, 네 번째는 이씨에스, 뭐 이렇게 해서 네 개가 잡혔습니다. 자, 지금 방송은 두 번째 방송입니다. 예, 첫 번째 방송이 다 날라가서 입이 좀 아프지만 어쩔 수 없이, 아, 근데 첫 번째 방송 때 제가 좀 좋은 말을 많이 했는데 다시 하려니 조금 힘드네요. 예, 지금 이렇게 해서 오늘 네 종목이 잡혔고요. 음, 조건 검색식은 매일매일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. 매일매일 수익을 낼 수가 있고, 정말 악착같이 하실 분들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에, 저희가 암만 좋은 걸 갖다 드려도 받아들이는 사람이 뭐 대충대충 한다든지 내 마음대로 한다든지 이러면 안 됩니다. 정말 수익에 관해서 정말 절, 갈망하고, 와, 나 진짜 이거 안 하면 안 된다, 나 이거, 이거 해서 진짜 성공해야 된다, 이런 분들이 하셔야 돼요.
예, 이런 분들이 하셔야 되고, 전업 투자자, 그리고 전업 주부, 그리고 직장에서 조금 시간이 널널 하시는 분들, 띵동띵동 할 때 매수만 눌러주시면 됩니다. 예, 매수만 눌러주시면 되고요. 매도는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초보용 두 개, 중수용 하나, 고급, 아, 고수용 하나, 이렇게 네 가지를 저희가 컴퓨터에 다 세팅을 해드리고요. 회원님들이 해주셔야 될 거는 매수 버튼만 누르시면 됩니다. 예, 매수 버튼만 누르시면 되고, 매도는 세팅 다 되어 있습니다. 물론 어, 개개인마다 차이는 좀 있을 수 있어요. 그거는 차트를 저희가 이제 보는 방법을 또 알려드리기 때문에 그대로 또 그대로 진행하시면 됩니다. 예, 그대로 그대로 진행하시면 되고, 오늘 어, 저희가 방송을 다 했는데 다시 또 하네요. 또 이런 경우가 있네요. 오늘 수익 인증 빨리 보겠습니다. 아까 다 했는데 또 하려니 좀 그렇네. 자, 존버 영웅님, 자, 오십육만 원 수익, 메가 엠디. 예, 다른 후기를 보니 처음에 나만 이용하면 좋겠다고 생각했던 자신을 반성합니다. 이런 식으로 존버 영웅님 오십육만 원 축하드리고요. 그리고 콜라님, 예, 콜라님 메가 엠디 팔십칠, 팔십칠만 원 축하드립니다. 콜라님. 그리고 수익 조아님, 자, 육십 대 어르신입니다. 이십육만 칠천 원. 예, 특이사항이 없, 없어 또다시 수익 마감했다. 최고다. 축하드립니다. 메가 엠디. 그리고 수익 조아님 있고, 호호마마님 이십구만 원. 자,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종목씩만 하죠. 손실나도 한 종목씩만 하고 딱 한 개 먹고 치아봅니다. 이런, 이런 분들은. 자, 한 종목님도 육십육만 팔천 원. 예, 정말 축하드립니다. 메가, 아, 한 종목님, 메가 엠디. 그리고 전화무정님, 오늘도 어김없이 수익 보았습니다. 검색식으로 인해 하루하루가 너무 기분 좋습니다. 고맙습니다. 메가엠디 어제, 원래 어제 매수하여 일부 보유하고 있었는데 오늘 또 검색식에 떴습니다. 예, 덕분에 매도 잘했습니다. 진원생명과학도 어제 일부분 매도 보유하고 있던 종목 오늘 또 수익 보았습니다. 자, 진원생명과학은 오늘 아닙니다. 예, 어제 떴는데 어제 조금 수익 내고 좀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. 우리들 제한 일부 수익 내용은 남은 수량은 손실이 되어 좀 들고 갑니다. 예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검색식에 한번 걸러주니 판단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자, 진원생명과학 이백팔십만 원이고요. 메가엠디 백오십만 원. 오공은 자, 손절하셨습니다. 백팔십육만 원 해서 삼백에 사백삼십에 어, 대략적으로 삼백 정도, 예, 수익이 났다 보시면 되고요. 자, 하남상님 또 볼게요. 메가엠디 백구십팔만 원.
힘 좋은 종목들로 검색되니 두렵지 않고 믿음이 갑니다. 우리들 제약은 수익 후 재매수가 가요이었습니다만 들고 갑니다. 메가엠디 백구십팔만 원 우리들 제약 수익 내셨는데 다시 또 들어가서 조금 물리셨다. 이씨에스 축하드리고요. 자, 오공은 손절하셨고요. 십일만 원. 자, 이렇게 해서 네 종목, 하남산님 네 종목, 전화무정님, 한종목님, 호호마마님, 수익조아님 해서 다 축하드리고요. 또 오토차트, 자, 하성주린이님, 자, 칠월 팔일 후기. 자, 이분은 이제 워킹맘이라고 소개를 하셨습니다. 공부할 시간도 없고 회사 일도 바쁘고 이것도 저것도 아무것도 못한다. 에, 칠백만 원 받고 하는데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, 육백만 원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다 했는데 지금 칠백만 원 넘었다고 하네요. 예, 원금이 넘었다는 소리죠. 예, 계속해서 이렇게 또 수익이 납니다. 굉장하죠. 물론 이게 다 뭐 마이너스가 날 때도 있습니다. 있는데 어, 지금 보시면 굉장히 수익이 지금 좋습니다. 예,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겁니다. 예, 계속 하실 거예요, 저희랑. 자, 조건 검색식은 어, 한 번 한 이야기 또 하려니까 좀 힘듭니다. 자, 조건 검색식은 여러분들께서 정말 수익이 절실하신 분들, 예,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수익률이 현재 칠십육 퍼센트, 어, 썩 나쁘지 않습니다. 굉장히 좋아요. 칠십육 퍼센트고, 어, 매일매일 수익이 가능하고 또 매일매일 여러분들께서 새로운 종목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. 예, 있고 하나의 무기라 보시면 돼요. 예, 남들은, 어, 남들은 그냥 소총 쏠 때, 예, 소총 쏠 때 우리는 따발총으로 쏜다 보시면 돼요. 다다다다다 따발총으로. 예, 종목에 대해서, 어, 다 집어주기 때문에, 자, 이거는 초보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할 수 있고, 어, 한번 분양받으면 평생 쓸 수 있고, 저희가 힘 닿는 데까지는 무상으로 업그레이드를 다 해드릴 예정입니다. 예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조건 검색식을 많이 쓰시면 하나의 세력이 됩니다. 우리 개미들도 세력이 될 수가 있고요. 외국인들, 기관들 이겨낼 수 있는, 예, 세력이 된다는 점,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무리 해도 수익이 안 되고 아무리 해도 나는 손실이다 이런 분들은 정말 눈 감고 한번, 어, 검색식 한번 분양 받아보세요. 평생 쓸 수 있습니다. 평생 돈 벌 수 있고 정말 내 계좌를 계속해서 수익으로만 낼 수가 있습니다. 물론 뭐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. 예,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지금 저희 검색식은 뭐, 뭐 세계에서 최고라고 저는 자부합니다. 이 정도 승률에 이 정도, 어, 걸러주는 거는 저는 없다고 봅니다. 진짜 그래요. 자, 여러분들이 만드는 검색식은 못 씁니다. 종목 한 삼십 개씩 잡힐 거예요.
예, 잘 잡으면 수익, 못 잡으면 손실. 예, 저희 거는 안 그렇습니다. 올라가는 녀석들만 탁탁탁 힘이 좋은 녀석들, 예, 잡아줍니다. 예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어, 수익이 정말 절실하고 수익이 나는 어, 원금 복구 꼭 해야 된다 이런 분들은 어, 저희한테 카톡 밑에 보면 댓글에 카톡 주소 있습니다. 그쪽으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. 또는 문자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. 예, 카톡이 좀 빠릅니다. 상담 받으실 분들은 꼭 상담 받아보시고요. 수익이 정말 절실하신 분들만 연락주세요. 뭐 대충대충 하실 분들은 저희가 분양도 안 할 뿐더러 절대 수익 내기 힘듭니다. 정말 어, 눈 크게 뜨고 정말 크게 어, 내가 집중해서 정말 악착같이 해보실 분들, 이런 분들 필요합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즐거운 주말 되세요.